네, 안녕하세요, 강루입니다. 제가 오늘은 친구와 함께 마인크래프트 스카이블럭 멀티 생존기를 시작해보도록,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일차인가 일 일차인가 그러는데, 아, 이 일차. Hi.
아, 너도 처음에 했을 때 그랬어? 저기 상자 네가 털었겠지?
야, 여기 침대에서 한번 자.
이 상자 네가 털었지?
야야, 가지마, 가지마. 떨어뜨리면 너 죽는다.
나 갑자기 엄청나게 달리기 역시 털었구나.
빨리 오라고.
어?
빨리 오라고요, 여기 아저씨.
야, 왜 상자 다 털었는데?
아, 어차피 여기 있었다고.
싫어요, 아저씨. 저기 있는 건 아직 안 털었지?
죽여봐.
어?
어?
저기 있는 건 안 털었지?
안 털었어. 빨리 와. 아, 너 그러다가 죽으면 너 그냥 다른 데서 태어난다고.
어디서?
이상한 데에서. 그래, 한번 죽어봐. 한번 죽어봐. 하, 가위 쓰레기인데. 나 있어. 아직 가위. 없구나. 빨리 오기나 해, 아저씨.
그래, 죽을게. 으아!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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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넌 끝이다.
따따, 따따, 따.
아니네. 아무튼 자. 밤.
알겠어.
됐어.
그 다음 일어나면,
됐어.
일어나면 여기로 세이브 된 거지.
응, 당연하지.
그거 모르는 사람.
너 돌캐.
야, 그거 용진이 모른다?
그 마크 초보 같네.
신일의 야, 나무.
야, 돌캐.
알겠습니다. 일하겠습니다.
나도 돌캐 거니까.
야, 니 이거 처음 할 때 그, 물.
죽을래! 아, 내 돌. 아. 오케이, 시끄럽다, 역시. 역시 병현이야. 방송 찍으면서.
어, 어,
이거는 멀티니까 나무를 소환하겠습니다. 치트 쓴 거 죄송.
어메, 어메,
와, 시청자 백 명 있겠다.
아,
야, 너 방송.
설마 시청자가 백 명?
야, 방송 그따구로 하면 어떡해.
누가 했으니 넌 욕하잖아, 방송할 때. 야,
너 양띵도 하고 마카오도 했는데.
야, 그 물이 왜 나오냐?
얘 내가 만든 거 아니거든?
그럼?
게다가 이거 악어도 만든 거야.
어, 네가 하는 게 원래 그래?
어, 그래. 알아, 씨.
야, 봐봐, 돌생각기가 이상해. <laughs>
아, 그냥 캐.
어, 템 이상해.
그냥 캐면 돼. 응. 다 털지 마.
왜 안 털어?
넌 그냥 내 옆에 친구가 노래 들고 있어서 실천 못하도록 하겠습니다.
노래 끌까요?
어.
노래 끌까요?
네!
안 끌게요.
안 끈다고? 죽을래? 내 다이아, 내 다이아 검으로 맞고 싶...
뭐?
개새.
뭐? 뭐?
개새. 개새.
뭐?
개새. 개새.
나, 어?
개새.
갈까?
<laughs>
나 나간다.
알았어. 오, 오.
나 집에 갈 거야.
어디 집?
우리 집.
누구 집?
우리 집!
마크에서?
아니, 진짜 우리 집. 네가 나 때렸으니까.
그런 거 같고 니네 집에 가서 처럼.
어? 가야지.
알았어. 뻥이야, 뻥이야.
가야지. 미안해. 라고 해.
미안해.
왜? 미안한데.
때리고 싶. 됐지?
진짜로 때린 것도 아닌데. 그래. 안 나가마, 특별히.
야, 나 좀비 설정 켰다.
근데
그냥 peaceful 하면 너무 재미없으니까.
특별히 너무 못한 것 같아.
이거
이거 스마트 무빙 켜야 돼. 아! 아! 아!
나가졌냐?
미안하다.
왜?
내가, 내가 나무 두 세트하고 스테이크를 잃었어.
죽을래?
<laughs> 미안하다. 미안해. 다시 안 생기니?
아니야. 어차피 나무 많아. 육십일 개야.
내가 다 가져갔는데.
잠깐만, 뼈가루 두 개.
인정했으면 꺼내, 치트로 다시 꺼내요.
싫어.
솔직히. 왜?
너무 사기잖아.
누가 사기지?
돌도끼 내놔.
응?
설마 돌도끼 있고 죽은 건 아니지?
뭐? 뭐 돌도끼?
돌도끼 있었거든. 근데 왜 없어졌을까?
나 안 뺏었어! 진짜 돌도끼는 안 뺏었다.
진심?
응? 잠시.
백만 원 내기?
응? 백만 원 내기?
나는 아니야.
나도 진짜 돌도끼는 안 뺏었다.
아닌가? 내가 했나? 아니야, 난 아니야. 녹화본 보면 돼.
나 나갔다가 들어올게.
왜?
그냥.
뭐 스크립트?
나 스마트 무빙 없인 절대로 안 갈, 못 가겠어.
왜?
아스트로 팔 관리자에 들어가요. 여기 들어가요. 그 다음에
오케이, 사과. 사과 처먹지 마라. 내가 구한 거니까.
다운로드에 들어가요.
쟨 방송 찍으면서 저런 적 처음이네.
열기래요.
소라입니다. 화질 개쓰레기인 거. 저는 좋죠?
뭐? 화질 뭐?
니, 니 화질 완전, 완전, 화질, 너 완전 개쓰레기잖아.
나 좋은 건데?
아니, 그거 화면, 화면이 넌 거꾸로 돼 있고, 나는,
뭐가 거꾸로 되어 있어?
아니야. 너, 너 근데 너 채널 만들었니?
뭐가? 응.
진짜로?
어.
방송 몇 개 올렸는데.
연계.
아, 할머니가 더러운 발로 올라오지 말래. <laughs> 진심이야. 엄마한테 물어봐.
옷은?
옷은 괜찮아. 너도 그러지 않니? 너네 집도?
어? 아닌데?
뚜두.
사실,
근데 표지판 갖고 뭐라는 거야?
솔직히 말하자면 안 그런 곳 없지 않니? 니 방 안 뜨여.
강. 응?
안 떠요. 안 뜨는데요.
들어왔잖아요. 왜 또 나갔니? 강. 물. 내 어제 찍은 동영상 있는데 그거 눈이랑 찍은 영상 멀티인데 그거 동영상 날렸어요.
왜?
응?
왜?
아, 그거 날렸어 아무튼. 아, 렉 쩔어. 저거 들어갔다가 나갔다 오지 마.
나 스킨 이게 뭐야?
소라야,
왜 그래?
내 죽여줄까?
아니, 부탁이야. 왜? 왜? 나 설마 죽였니?
<laughs>
뭐야? 뭐야? 뭐였니?
야, 나 선안 갖고 여기다 설치하지 마라. 진심.
진심 안 떨어진다.
나도 안 떨어져.
에, 됐다.
잠깐만. 짜나, 아따, 마슬리스로
나 방금 렉 먹었는데. 으아! 아!
나갔다 들어오세요.
왜?
나 그거.
나 안 죽어. 용암에.
잠깐만, 나 스마트 그거.
아, 무빙?
아니, 그거 말고. 그 시프트 누르는 거 있어.
포트 나도 누를 수 있는데.
스마트 무빙, 스마트 무빙 말고 다른 거야.
어.
근데 네 거랑 똑같아.
그, 그 스마트 흡인 그거 더 다운로드 안 해도 돼? 어?
응.
나 해주라. 어?
나 이거 누나가 깔아주자.
그래? 누나한테 물어봐.